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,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.
할렐루야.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무더운 여름 팔월 한 달 잘 보내셨지요? 기적과 같은 한 달이었는 줄로 믿습니다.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구월 한 달이 하나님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는 축복의 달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사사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딸을 인신 제물로 드릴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서원을 하게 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. 왜 이런 어리석은 서원을 했을까요? 입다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큰 용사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었겠죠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나의 연약함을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자기 자신을 바로 알아야 연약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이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는데, 오늘 시편 이십이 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인간은 질그릇 같고 진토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이 질그릇 같고 진토 같은 인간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그제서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도 성령도 이와 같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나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도 나의 연약함을 알고 성령님께 의지하여서 나의 연약함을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둘째, 세상을 바로 알아야 나의 연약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삼십일 절 말씀에 입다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평안히 돌아올 때 인신 제물을 서원하고 제일 먼저 달려왔던 자기 딸을 드릴 수밖에 없었죠. 이것은 입다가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라 암몬의 신 그모스를 따라서 한 거죠. 그모스 신은 인신 제사를 지내는 특징이 있는 그러한 신이었습니다. 이처럼 세상은 우상아, 우상의 문화가 가득 차 있고 육신의 정욕, 안목의 정욕, 또 이 생의 자랑에서 나오는 것이 세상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바로 알아서 오늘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. 이 세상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세상에 나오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셋째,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연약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삼십일 절 말씀에 입다가 인신제물을 서원하게 되고 자기 딸을 인신제물로 바칠 때 하나님을 몰라서 그런 겁니다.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 인신제물이었습니다. 또한 레위기 이십칠 장 말씀에도 보면 잘못 서원을 했을 때 그것을 무르는 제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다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 모든 것들을 버리게 되는 것을 봅니다. 여호수아 육 장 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, 힘써 여호와를 알자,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나의 연약함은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나의 연약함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기쁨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나 자신을 알고 세상을 알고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면 나의 연약함을 뛰어넘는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오로지 주님만을 사랑해서 나의 연약함을 꼭 이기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